안녕하세요. 사주의 원인과 남녀의 궁합관계를 가지고 마음을 꿰뚫어서 방법과 해법을 찾아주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섹스가 목적인 남자 판별하는 방법과 좋은 남자인지 나쁜 남자인지 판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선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여성분들이 나쁜 남자나 또는 섹스만을 위해 만나는 남자를 너무도 사랑해서 마음 아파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자신의 눈에 들어오는 상대가 좋은 남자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나쁜 남자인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이 분별 있게 남자를 판단하시라고 지금부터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남자가 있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꼭 육체의 관계로 증명받고 싶어하는 이런 남자라면 당신보다 섹스가 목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날 좋아한다면 해줘. 날 사랑한다면 오늘 같이 있어줘 식의 유아적 사고의 남자들 보통 이십, 삼십 대에 많겠죠. 이렇게 당신의 사랑을 저울질하는 남자는 정신적 사랑의 기쁨보다 육체적 즐거움을 탐하는 성향이 강하다고 보면 무난할 겁니다. 하지만 여자가 정신적으로 성숙하다면 이런 남자와 연애조차도 하지 않겠죠. 문제는 안타깝게도 이런 남자에게 넘어가는 여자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섹스 후에 변화된 그의 태도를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섹스를 그와의 새로운 시작이라고 믿는 여자와 섹스가 그녀와의 끝이라고 믿는 남자가 연애를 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섹스를 하고 나서는 그녀에게 매달리지 않는 남자가 있죠. 그런 남자의 변화는 당신과의 통화 시간에서 극명히 나타납니다. 그토록 당신에게 집중했던 남자가 섹스 후에는 통화의 횟수와 통화 시간이 점점 줄어들지요. 물론 그는 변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그에게 당신은 더 이상 집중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작은 변화일지는 몰라도 그 작은 변화를 통해서 그가 당신을 어떤 목적으로 대했냐를 대변할 수가 있겠죠. 남자의 육체와 욕구는 의외로 단순하고 직설적입니다. 육체의 대화인 섹스에서 오로지 자신만의 욕구를 가지고 섹스를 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그때 당신이란 존재는 냉정하게 말해서 그의 섹스를 위한 장난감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러한 남자들의 특징은 섹스의 횟수가 지날수록 애모보다 삽입 위주의 섹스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욕구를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풀려고 합니다. 이런 남자들은 당신의 기분과 감정과 오르가즘은 그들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는 거죠. 한두 번 이런 남자의 요구를 받아줄수록 당신의 가치는 눈 녹듯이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남녀 둘 다가 그런 관계를 즐기는 사이라면은 한마디로 섹스 파트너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둘이 알아서 할 일이죠. 당신이 지금 만나는 애인이 있다면은 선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상대가 당신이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당신의 콤플렉스는 무엇인지, 아픔과 기쁨은 어떤 것인지, 어떤 색을 좋아하고 어디를 가고 싶어 하는지, 이런 것들을 그는 궁금해하나요? 만일 당신의 남자가 이런 궁금증을 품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당신을 안고 싶어 한다면 그는 당신이란 여자를 사랑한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상대는 오로지 당신의 아랫도리가 필요할 뿐인 겁니다. 그가 과연 당신이란 여자에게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냉정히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해답은 당신의 가슴속에 이미 나와 있을 겁니다. 성인들 간의 섹스에서 일방이라는 것은 거의 없기 때문이죠. 강간이 아닌 섹스에서는 어쨌든 당신 역시 수용이란 감정을 품었기 때문에 섹스가 가능한 거죠. 선혜는 사랑을 믿는 남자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사람을 좋아할 때 눈빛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전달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의 눈빛이 당신을 사랑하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섹스만을 원하는 건지 당신도 알고 있다고 봅니다. 당신이 그를 사랑해서 잃고 싶지 않아서 당신이 내심 용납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선혜가 조언을 해드린다면은 만일 그가 섹스만을 목표로 하는 남자라면은 관계를 빨리 정리하는 것이 훗날 더 큰 아픔에서 벗어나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는 또 다른 여자가 나타나면은 언제든 당신을 버리고 떠나버릴 남자이니까요. 다음 이야기 넘어가기 전에 동영상 보시면서 하단에 보이는 엄지척, 좋아요 일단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나쁜 남자 확률 백 퍼센트인 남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힘은 남자의 필수 조건이죠. 물론 불의 앞에서 힘쓰는 남자가 멋지지요. 하지만 조그마한 다툼과 사소한 말싸움에도 주먹부터 올라오는 모션만이라도 손 가벼운 남자. 연애하면서 의견 대립이나 사소한 말싸움이 무수히 많을 텐데 그때마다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남자. 꾹꾹 참을 필요가 절대 없죠. 헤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술주정을 하는 남자, 목그러게 몇 번 말려보고 술 안 마신다고 약속을 받는 등 기회를 먼저 주는 것이 맞기는 합니다. 그래도 나아지지 않는다면 더 이상 볼 것 없죠. 술주정이 심하면은 술 안 취했을 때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습니다.
더 이상 미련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훗날 두고두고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열 여자 다 좋아하는 남자, 바람둥이는 처음 여자한테 접근할 때 아주 적극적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넘어올 때쯤 되면은 등 돌리죠. 벌써 그 여자가 지겨워졌거든요. 내가 마지막 여자일 거라고 생각한다면 엄청난 착각이죠. 타고난 바람둥이라 걘 안 됩니다. 여자는 나의 물주, 물론 좋아하는 남자니까 사주고 싶고 능력이 되면 사주기도 하고 할 수는 있습니다. 문제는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심지어 바라는 남자이죠. 자고로 여자에게 이것저것 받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남자치고서 인간성 좋은 남자는 없습니다. 당신을 이용하고 있는 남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남자일 확률 백 퍼센트인 남성은 어떤 남성일까요? 따뜻하고 자상한 남자이죠. 일단 잔소리가 별로 없다는 전제 조건하에 전화 꼬박꼬박하고 얘기 잘 들어주고 항상 내 걱정해주고 언제나 내 옆에 도와주는 남자이죠. 나를 좋아하고 있구나 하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 남자이기도 합니다. 내가 힘들 때 위로가 되는 넓은 어깨, 진짜 어깨 말고 마음의 여유가 있는 남자죠. 사소한 말이나 행동에도 절대 무신경하지 않은 남자, 못생기면 어떻습니까? 실천 제일주의 남자, 약속하고 결심한 바를 이루는 남자, 묵묵히 할 일을 다하는 남자죠. 예를 들어서 지저분한 것을 봤을 때 말없이 치울 줄 아는 남자, 그래서 믿음직스러운 남자, 걱정 안 끼치는 남자죠. 때와 장소를 가립니다. 한마디로 눈치코치 있는 남자, 나설 때 안 나설 때 가릴 줄 아는 남자죠. 너무 순진해서 답답한 남자나 너무 여우라서 잔머리 잘 굴리는 남자는 정말 별로죠. 적당히 때와 장소를 가릴 줄 아는 바람직한 사교성을 지닌 남자가 좋은 남자입니다. 그러면 좋은 남자일까 나쁜 남자일까, 착한 걸까 바보일까, 착한 건지 바보인지 헷갈리는 남자들의 공통점은 일단 순하다는 거죠. 자기 주장보다는 남의 의견을 더 존중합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편하게 생각하는 타입이죠. 이런 남자들의 문제는 너무 착해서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스럽다는 겁니다. 착한 것도 좋지만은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남자, 심지어 밥도 못 챙겨 먹고 이것저것 걱정 많이 하게 하는 남자는 결코 좋은 남자가 못 됩니다. 알뜰한 걸까 치사한 걸까, 데이트할 때마다 너무 돈을 안 써서 짜증나는 남자, 알뜰한 건지 짠돌이인 건지 헷갈리죠. 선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그 남자가 자기 돈을 아끼듯이 남의 돈도 아낄 줄 아는 남자라면은 알뜰하고 괜찮은 남자이고, 자기 돈은 안 쓰면서 남의 돈은 해프게 여기는 남자라면 치사한 남자인 것이죠. 남자한테 인기가 많은 남자, 여자친구들 사이에서도 여우 같은 애가 남자한테 인기가 많죠. 그래서 동성한테 인기 많은 애가 정말 인간성 괜찮은 애라는 건 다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친구 너무 좋아하는 남자는 여자한테도 피곤하다는 거죠. 맨날 자기 친구들 만나야 하기 때문이죠. 그런 남자라도 여자친구와 동성 친구를 확실하게 선을 그어서 행동할 줄 아는 남자라면 금상첨화이죠. 나한테는 잘하는 남자, 남들한테 인기 절대 없죠. 심지어 싫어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데 나한테는 너무 잘하죠. 좋은 남자일까 나쁜 남자일까요? 여자의 기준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사회성과 인간성, 의리, 삶의 가정 뭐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자에게 나쁜 남자로 보이는 거겠지만, 그런데 아무렴 어때? 나한테만 잘하면 되지. 우리끼리 오손도손 잘 살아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여자한테는 최고의 파트너인 것입니다. 나쁜 남자의 확률 오십 퍼센트인 남자도 있겠죠. 이런 말 자주 하면 의심해야겠죠. 말끝마다 여자가 어떻고 남자가 어쩌고 저쩌고 여자 남자 타령하는 남자. 이런 남자는 피곤하죠. 이런 남자는 대부분 남녀 차별주의일 확률이 높습니다. 말을 할 때마다 욕이 주어이고 조사이고 서술어가 되는 남자. 툭하면은 친구 흉보는 남자. 툭하면 너는 왜 그 모양이냐고 말하면서 은근히 주눅들게 하는 남자. 입만 열면은 한숨이고 맨날 이마 주름 팍팍 인상 쓰는 남자. 여자 얼굴 갖고 말 많은 남자. 이런 남자는 나쁜 확률 오십 퍼센트인 남자입니다. 나쁜 남자 확률 오십 퍼센트인 거는 괜찮나요? 여러분의 기준에 맡기겠습니다. 남자를 판단하시는데 참고가 되셔서 행복한 사랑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방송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삶에 또는 남녀관계, 부부관계에 어려움이 생겨서 도움이 필요할 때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로 선혜에게 상담받으시면 지혜와 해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선의 유튜브 방송은 좋은 운은 만들어 잘 살고 배워서 잘 살며 깨닫고 반성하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자는 방송인 만큼 좋은 운 만들기 방송 잘 보시고 화목한 가정 되셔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흥미있는 이야기로 다음 방송에 만나 뵙겠습니다.